아이티 담쟁이연대 아담연이 이제 한 이 년 전에 에, 처음에 시작은 안 그랬지만 이 년 전에 오픈 포럼으로 이제 넓히고 나서 많은 분들을 참여했으면 하는데, 왜냐하면 어, 이런 여러 가지 시너지는 많은 분들이 참여할 때, 다양한 분들이 참여할 때 시너지가 더 어, 이렇게 저 최대화될 수 있으니까, 지금 생각은 어, 아이티 뭐 컨설팅 뭐 그다음에 솔루션 뭐 저 여러 회사들, 그래서 한 이백여 개 회사의 어, 우리 아이티 그 사장님들이, 씨이오들이 참여하는 어, 그런 어, 이런 그 포럼이 돼서 어, 그 이게 자기의 부족한 부분을 서로 보완하는 어, 그런 그 네트워크로 발전시켜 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 참여하신 분들이 에, 다 사실은 이게 포럼은 제가 이제 어, 회장이라기보다는 총무를 자임했는데, 에, 이렇게 facilitate 하는 그런 역할인데, 그 이건 이제 누구의 것은 아니죠. 그 참여하시는 분들의 이런 저 그 뭐, 뭐랍니까, 협업 플랫폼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 여기에 많은 분들을 어, 참여를 어, 같이 해서, 그래서 더 어, 어떤 협업에 실질적인, 저희는 자기 인생에 살아가는데 진짜 뭐 한 톨이라도 도움되는 어, 그런 어, 협업 어, 모, 모델 플랫폼이 되었으면 하지, 그냥 어, 좋은 얘기하고 뭐 그 다음에 그 고담 준놈 이런 얘기하는 그런 자리는 아니니까, 적극 참여하시는 분들이 자기 걸로 생각하고 활용을 서로 하면, 그러면 훨씬 더 어, 성과 있게 그 이런 포럼이 진행되지 않을까, 그리고 실질적인 어, 도움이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어, 여기 와서 어, 진짜 몇억, 뭐 어떤 경우에는 몇십억짜리 프로젝트도 만들어지고 사업거리도 만들어지는 어, 그런 어, 네트워크가 됐으면 싶습니다. 예, 오늘 그 발표해 주신 분들 모두 어, 감사드리고, 어, 하여튼 아까 우리 리미니 스트리트 지사장님 말씀해 주셨는데, 아, 추석 잘 보내시고, 지금 아마 이번 어디 못 가니까 많이 푹 쉬실 것 같은데 잘 쉬시고 건강하시고, 어, 다음에 그 다음 달에 또 뵙겠습니다. 저희가 다음 달이, 어, 저희가 네 번째 목요일이거든요. 그래서 항상 네 번째, 네 번째 목요일 일정에다가 넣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시월 이십이일이에요. 시월 이십이일, 어, 일곱 시 반부터 아홉 시까지, 어, 또 뵙겠습니다. 그리고 연말에는, 어, 저희가, 어, 망년회를 <laughs> 어, 할 수 있기를. 지난번에 사실은 클라우드 포시에서, 어, 사무실 아주 멋있는 사무실에서 거기서 그 와인 파티, 뭐 와인 번개 뭐 이런 거 하려고 했는데, 그런 것도, 어, 빠른 시간에 할 수 있는 기회가 왔으면 좋겠습니다. 예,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건강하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끝내겠습니다. 예, 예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.